이게 웬일이야? 엘프 마을에서 여기서 붙은 것 같아 지금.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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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이거는 누가 실어줬지? 크로산드라님이 여기 실어줬어. 지훈님 당했고요. 용목이 삼 단 빨까님, 도도알바님 노리고, 이쪽에 도미아님 당했고, 개천무님 당했지 당했지. 곰간 훈련병님, 혈검도 있지? 혈검 페이크 썼어. 까칠원희님 노리면서 안내. 이대로 주저앉나? 다 실어놨죠? 혈검 까칠원희님 노리고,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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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봉인 됐어. 고문관 훈련병님 당했고, 민공수 유니크님, 개나니님 노리고 있어요. 반짝반짝 별님 당했네. 알바님 당했고, 구대호골 로원님 당했고, 용목이 삼 단 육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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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시방님 노리고요. 아, 이거 전투님 한방 뒤에서 치는 게 아프게 들어갔어. 육님 당했네. 이쪽에 평, 평, 평님. 아, 찔러가지 혈검이 평님 노렸고요. 용무기단 평님. 아이, 당했어 당했어. 혈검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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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어났고 다시 일어났고. 쿠님 노리는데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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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무기 봉인 용무기 삼 단 육님 도도안양님 노리고요. 아, 이거 봉인 돼가지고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심해나라님 종만님 노리고 있죠? 루원이 일어나고 닭가님 당했네 당했네. 혈검 페이크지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종만님 파팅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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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혜님 노리고, 도도한양님 수습이 안 된 상황. 구대 후걸 칭호받고 있죠. 로버님, 개천무님 노릴 필요가 있나 지금 봉인당한 분을? 하여간 좀 한 대 쳤어. 개요염님 싫어졌어요. 싫어졌어. 이쪽 지르지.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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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님 드네설님 시면 하늘님 노리고, 용무기 삼 단 빨까님 짬만님 노리고 있죠? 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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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카님 노리네. 이게 지금 마검 혈검 때문에 여기 도도알바님 파콜 저쪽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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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훈련병님 당했고. 아, 이거는 밀려가는 모양인데요. 기상열이 고문관 훈련병님 노리고 있지? 당했어 당했어.
이쪽은, 이쪽은 도도스타님 다시 이쪽 나와 있는데 이거 점사 맡겼는데 당했어, 당했어. 도도스타님 당했고요. 파랑칼님 노리고 이쪽은, 이쪽은 거의 밀렸어 지금 기상열이. 여기 이쪽, 이쪽 밀린 모양이네 기상열이. 여기, 여기 쭉 가네, 쭉 가네. 킹카님, 어이, 이님 제보한님인데 이님을 노리네. 마검 자리체죠? 종마님 노리고 두네슬님 노리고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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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인 다 봉인, 다 봉인 됐어. 싹 봉인. 혈검. 아, 여기는 개천마님, 두네슬님 이쪽 마검자리체 노리고 보물상자 치고 있고 치고 있고 치고 있고 쭉쭉쭉쭉쭉쭉쭉. 병력 더 오죠? 두네슬님 보물상자 노래를 나다가 빠지네. 일로 크로산드라님 보물상자 치고요. 마검자리체 피닉스치카님 노리고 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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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 주스로 갔나요 또? 없어, 없어. 주스로 갔어, 주스로 갔어. 혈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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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검. 돌변신이죠, 짬마님. 기다리나봐, 기다리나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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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변신, 돌변신. 안쪽, 안쪽, 비수존 안쪽, 안쪽, 안쪽. 아, 이거 뭐 재미가 없어? 주스로 하나 댕기고 있어야 되니. 교전하다 말고. <laughs> 쭉 가죠. 신명님, 정화신간 노리고, 개냐니님 당했고, 전투니 호미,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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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이쪽으로 급습했지? 앤서니님 노려봤고요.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정화의 신간 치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아, 이게 무슨 쟁이야? 당했고, 가리님. 용무기단 평님, 빨깔님 노리죠? 빨깔님. 평님 노리고, 견제, 견제. 견제, 견제. 파티 무적이지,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티 무적. 가리님 부활 들어가고요.
담당님 당했어, 당했어. 쭉쭉쭉 쭉 오네. 기상현. 성향곰님 heal heal heal. 팔가님 노리고. 영스킬 썼지? 씩씩 씩님 노리네. 저기 용목이 삼 단 쌀까님도 졌죠. 저쪽 용목이 삼 단 마비스킬 터졌죠. 초평님 쌀까님 여기 용목이 삼 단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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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페이크가 아니야 지금. 당했어. 아닌가? 페이크네. 페이크 쌀까님 빨까님 용무기 삼 단이죠. 평님 노래. 평님 여기 있고요. 후미 후미 박가님 당했고 봉인됐어. 평님도 지금 투명님이 안 잡히네. 용무기 삼 단 용님 흑혈님 노래고 빤쭈님 어서오시고 정화의 신관 이런 거 지금 치고 있는데 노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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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무기 삼 단 빨까님 발통스턴 걸려서 잠시 주춤 주춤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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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마님 노리고 가호 가호를 어, 받고 있죠. 빨까님 노리고 이쪽으로 다가오나? 종마님 노리고 쌀까님 저쪽 저쪽 짠마님 음, 한번 예, 찔러보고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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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침님 노래 육님 여기 있죠. 후미 용목이 삼 단 육님 파랑칼님 노리고요.
개요염님 넣네. 프랑칼님 당했어. 에, 여기서 개요염님 돌변신 당했어. 개요염님. 저쪽 저쪽은 보물상자 이거 노리는 것 같아. 용무기 삼 단 용무 개십탕님 치네. 피크 피크 쌀까님 피크. 평님 앤서니님 노리고. 원다잉 원다잉 당했지 당했지. 다시 일어났어. 할까님 노리고. 할까님 할까님 노리네 계속. 흑혈님까지 점사지 점사. 힐 힐 힐. 버티고 버티고 버티고. 도도알바님 당했고 첫나라님 당했고요. 지연님 도도알바님 이쪽이 무너졌어. 후반 후밑쪽 참 여기 그지? 도도알바님 당했고 당했고 도도한국님인데 당했어 당했어. 아이 후밑쪽 이쪽이 무너졌네. 용무기 삼 단 육님 도도알바님 아프긴 아파 지금. 무적까지 했었고 도도알바님 피닉스 직관 견제 견제 견제. 아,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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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파콜 파콜 다 파콜 파콜 파콜. 마검 자리치 저쪽 노리고 있죠. 아이 교전을 뭐 이거 없으면 안 돼? 마검 열고? 응, 하이토니. <laughs> 아이 정말 이 마검 혈검 어떤지 물어봐. 토니한테 지금 누가. 토니, 이 마검 혈검 요거 어때?
모르, 모르나? 이렇게 말하면. 잘했지. 보물 상자 지금 치고 있고. 좋다고 이거 마검 혈검? 괜찮아? 우리 되게 재미가 없어서 별론데? <laughs> 이거 치고 있어, 보물상자. 아이, 그치? 다시 와볼까? 응, 재미없지? 그러게, 이게 마검 혈검. 캐릭끼리 서로 공격하고 하는 교전이 아니라 상자 치고 있고 한쪽은, 그지? 그리고 다른 쪽은 공격하고 정화의 신간 치고 있고 이런 건데. 그리고 교전하다가 뭐 다시 떨어지면 주스로 당기고 이쪽에 피스전 쪽에 다시 혈검 보물상자. 아니 이게 교전이냐고. <clears throat> 딴 데 갔죠? 갔어요. 뭐 주스러 간 거지. 없어 또 다. 다 없지? 다 주스러 갔어. 셋시 쪽에 정화의 신간 치러 가는 것 같다. 그지? 이 말간인 같기도 하고. 평인 다 왔지. 혈검 엠비다스님 노래 까칠원이님 고문관 훈련병님 노리고 스킬한방님 있죠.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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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검 노리고 있죠.
도도스타님. 베르님 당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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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고. 에, 천나라님 당했어. 용목이 삼 단 마비스킬 쪽 또 터졌고, 두 번 터졌지? 쌀까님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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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평평평, 평님. 마비, 마비, 마비. 마비. 혈검 노리는 혈검. 파울, 파울. 평평, 평님 노리고. 보물상자. 예, 이거 치, 이거 치고. 도도 알바님 노리고요. 육님. 용무기 삼 단. 서파트 파이어! 천나라님 노렸죠. 에이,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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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천모님 노리고. 저기로 빠지는데. 점사야, 점사. 개천모님 점사 맞고 있죠? Stun, stun, stun 걸렸기 때문에 지금은, 예, 당했지, 당했지. 엠비 다스님 노리고요. 육님. 아, 이거, 말 와줬지? 이쪽, 이쪽. 봉인, 봉인. 여기 다 봉인이네. 그치? 여기지. 이쪽 다 봉인. 심연하늘님 저쪽. 정화의 신간 노리나? 공간 훈련병님 당했고요. 엠비다스님 당했고, 슉슉슉님. 이쪽에서, 이쪽에서. 도도스타님 노리고. 여기 좀 많이 당했어, 봉인. 여기 봐, 이렇게. 그치? 이게, 예, 여기도 다. 지금 봉인 다 당했고. 도미아님 노리고. 반짝반짝 별님. 배틀, 배틀. 파콜? 파콜 했어, 파콜. 파콜. 여기 혈검. 나르네님 어서 오시고. 민시청자 나르네. 크로산드라님 노리네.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데. 나르네님. 돼지 변신. 혈검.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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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용목이 삼 단 마비스클 터졌죠? 이쪽에서 도도알바님 당했고, 까칠원희님 노리네.
보물 상자 치고 있어. 봉인, 봉인. 봉인 당했고. 거의 혼자인데 지금? 그지? 보물 상자 치고. 쌀까지까지 왔네. 도당공님 노렸죠? 당했어. 그럼 산드라님 노리고. 다시 혈검. 마검자리채 혈검. 아카만 아프. 이제 사라질 때가 됐어. 소멸. 이게 뭐 하는 거야? 누가 가지고 간 거야? 파악이 안 되네. 이 막판에 사실 그 중립분들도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이제 소멸되는 시간 전에 바로 개처머님 노렸고 쌀까지 당했네. 당했어.